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부자 아빠가 되는 길, 가난한 아빠로 사는 길, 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부자 아빠로 살기를 원하죠. 어느 누가 가난한 아빠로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은 과거에 있었던 우리가 이천 년대 초반부터 초중반부터 유행했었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리고 백만장자 시크릿, 그리고 뭐 억만장자 시크릿이라고 하는, 하여튼 무슨 끝에는 다 시크릿이야. 무슨 비밀, 그리고 무슨 노하우, 네? 그리고 여기서는 뭐, 어? 습관, 부자 되는 습관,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서적들이, 서적들이 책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책을 보고 부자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부자아빠, 가난아빠, 그리고 있죠. 여기서 지금 로버트 기요사키가 지은 이 대히트를 친 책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책을 보고 오히려 더 가난한 아빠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습니다. 그 내용은 맞아요. 내용은 맞는데 단편적으로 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겁니다. 돈을 위해 일을 하지 말고, 네, 돈이 나에게 일을 하게 만들어라. 돈이 나에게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투자죠, 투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책을 읽었던 내용들에 뭐 투자가, 부자가 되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네, 많죠. 그 대표적인 것이 보시면은 첫 번째로 어, 물려받은 재산이 많은 사람들, 상속, 이 경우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크게 다루지 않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네, 여기서는 뭐 전문직, 뭐 의사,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 아니면은 뭐 특수 계통, 계통에 있는 사람들 되겠죠. 뭐 유튜버도 되겠고. 그러니까 세 번째 경우가 뭐죠? 세 번째는 보시면은 뭐 봉급생활자, 그러니까 기업에서 일하는 기업이나 혹은 단체에서 일하는, 일하는 이제 종사자들, 이런 종사자들이 되겠고, 유형을 보시면은, 그리고 네 번째는 뭐 투자, 투자가들 되겠고, 다섯 번째 정도가 어떤 사람들이냐, 뭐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 뭐 사업소득, 아니면은 사업자, 네, 그런 사람들이 다 되겠죠. 여기서 주로 다뤄지는 내용들이 네 가지 정도가 될 겁니다. 전문직, 뭐 기업체, 여기서 일하는 봉급생활자들, 그 다음 투자가, 사업자. 그런데 이 책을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은 이쪽으로 다 유도를 해요. 투자, 투자가.
근데 투자가가 되어야지 부자가 된다는 쪽으로 결국에는 이제 결론이 되는 겁니다. 아, 제 입장에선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삼십 세가 됐습니다. 삼십 세가 넘었어. 이십 대 후반이 넘었, 넘었으면은 사실 길이 전문적으로, 전문직으로 가긴 힘들죠. 네, 여기서는 이십 대부터 준비를 해야지, 의사도 마찬가지지만 아니면 특수 기술을 배우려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뭐 삼십 대라고 해도 전문직으로 가지 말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전문직도 여러분들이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 이 공짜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외시켜 버리고, 그 다음 기업에서나 그리고 단체, 그리고 임금 종사자들, 이런 사람들이 부자가 되긴 힘들 거다. 왜? 받는 돈이 일정, 일정 부분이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되긴 하지만 큰 돈이 들어오진 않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쪽을 제외시켰고, 그 다음 사업자, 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자도 이쪽에서 보면은, 어, 사업을 하는 것이 좋다고는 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이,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서도 크게 다루지 않는다. 저는 크게 비중을 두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결국 어떻습니까? 자산을 통해서, 자산을 투자를 통해서 위에 그림이 있죠. 수입을 늘려야 된다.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된다. 이 내용입니다. 이게. 저도 지금 오래 읽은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제가 뭐 다시 읽어가지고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 무엇입니까? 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돈이, 돈이 일을 하게 하라는 겁니다. 예, 돈이 일을 해라, 일을 하게 하라. 이 내용이죠. 그래서 이 책을 본 많은 사람들은, 젊은이들은 환상에 지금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아, 마치 뭔가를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일확천금이 바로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이러한 이 불확실한 확실성, 그리고 함정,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무작정 뭐 자영업을 하든가 사업에 뛰어드는 이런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은 기업에 일하거나 혹은 우리가 보시면은, 어, 공무원 이런 사람들은 정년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뭐 기업체도 마찬가지고 오십오 세까지는 잘리지 않는다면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거기에는 각기 다른 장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메리트가 다 있는 겁니다. 무조건 투자를 해가지고 돈이 나에게 일을 하게 만든다. 이게 정말 좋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일 퍼센트.
막상에 우리가 막연한 투자 자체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책들이 다 사기라고 보고 있어요. 사기. 그래서 저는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 나서는 절대로 그 다음 읽지 않는 것이 뭐냐면 자기계발서는 안 읽습니다. 다 돈벌이 수단밖에 안 되는 거예요. 돈벌이 수단. 투자란 것도 어떻습니까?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런 도표에서 만들어진 이런 그림들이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무엇이 따라가야 됩니까? 네, 시행착오가 어마어마한 시행착오가 계속 쌓여야 됩니다. 이 시행착오가 없이 투자가 단번에 성공하는 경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속에서도 일 퍼센트만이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 부동산이죠. 부동산이 왜 확률이 높습니까? 부동산은 투자 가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생계에 필요한, 의식주에 필요한 인간이 보편적으로 가장 필수재가 이루어진 것이 바로 부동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파트 이런 것들. 필수재죠. 투자 가치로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것은 성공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에요. 단순히 우리가 투자 가치로 이루어진 주식이나 부동산, 주식이나 코인 같은 시장들은 확률적으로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서 너무 이쪽으로 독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아, 나도 편하게 일을 해서 편안하게, 편하게 돈을 벌겠다는 이런 유혹에 자꾸 빠진다. 저는 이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잘 보시고, 그래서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저는 억만장자 시크릿, 뭐 백만장자 다 똑같습니다. 무슨 부자 되는 습관이니 무슨 뭐 비밀이니, 에? 부자니 이런 내용들은 저는 뭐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떻게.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다지 부자가 되는 길과는 거리가 좀 멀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회계 이런 거 좋죠. 회계하는 거. 네, 그거 여러분들이 어, 사업이 어느 정도 잘 된다. 네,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뭐 사업이 잘 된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 고용하면 됩니다. 똑똑한 사람들 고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가 아빠 되는 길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자가 아빠 되는 길은 저는 크게 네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가 무엇이냐면은 가장 기초적으로 무엇이냐. 부지런함이 있어야 됩니다. 부지런함, 근본적으로. 근면성실. 이게 따라주지 않고 부자가 되는 거는 저는 이게 희박하다 봅니다. 없다고 봅니다. 이 세상에. 그래서 이 세상에 공짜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절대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버지가, 부모님이 상속을 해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아이덴티, 그 아, 아버지가 갖고 있는, 네, 그 아이덴티티라고 해야 됩니까? 그런 어떤 뭐 정체성 이런 것도 다 상속을 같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식들도 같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시골에서도 보시면은 어 시골에서 자라서 뭐 판검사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자식들이 그 아버지가 이때까지 생활했던 것들을 계속 보고 자란 겁니다. 어떻게 시골에서 보고 자랐습니까? 그 아버지는 그 시골 마을에서 가장 먼저 일어났어요. 그 아버지만 새벽 네 시에 일어납니다. 그 아버지가 가장 부지런했다는 것을 계속 보고 자란 거예요. 시골 마을에서. 이거를 그 자식이 보고 자란 겁니다. 네, 이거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이 자식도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뭐 개천에 용난다. 이것도 뭐, 뭐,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개천에 용나는 경우가 부모님의 습관을 이게 물려받은 거다. 네, 가장 먼저 밥 깔고 있습니다. 이 부모님은. 예, 이것들을 계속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랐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부지런함과 근면성실이 없다고 한다면은 부자가 되는 것은 요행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가 엄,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인간관계가. 여러분들 친구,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재벌이다, 재벌 회장이다 그러면은 최소한 여러분들은 중소기업 사장 정도는 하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과의 대화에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고 많은 것을 느끼게 되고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친구가 맨날 삼겹살에 소주 마시, 마시면서 뭐 썬데이 서울 같은 뭐 저급한 얘기나 하고 다니면서 욕이나 맨날 하고 이런 친구들을 곁에 두고 있으면은 그 친구들을 사이에서 나도 똑같이 부자가 안 됩니다. 맨날 신세 한탄, 부모 탓, 자식 탓, 사회 탓, 나라 탓 그러면서 소주 한잔 하면서 맨날 그렇게 한가하게 보내는 친구들 옆에 주위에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절대로 부자가 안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 굉장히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마누라예요, 마누라. 이 마누라를 어떤 배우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는 사실은 여자가 해야지 성과가 굉장히 높다는 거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 특히 부동산. 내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벌든 삼백만 원을 벌든 상관이 없어요. 이 돈을 다 와이프한테 주잖아요. 마누라한테 주잖아요. 이 돈을 불려나가는 것은 마누라입니다. 마누라가 이어서 청약을 하죠. 아파트도 알아보고, 어? 청약도 알아보고, 처음에는 뭐 단칸방에서 시작했다가, 네, 지금이나 과거나 다 똑같습니다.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이나 집 사기 다 어려웠어요. 젊은 층들이 결혼하고 나면은 뭐 삼십 년 전에는 안 그랬습니까? 다 똑같죠. 그래서 차곡차곡 모아서 전략하고 알아보고 이것도 재테크합니다. 재테크하고 그 다음에 또 내 집 마련합니다. 내 집 마련 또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단계가 또 평수 늘려나가죠.
또 평수 늘려나가면 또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어, 상급지로 가죠. 상급지로 가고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죠. 이 와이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남편의 직업이 무엇이냐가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때까지 보면은 마누라에 따라 달려있다. 그래서 마누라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집안이 완전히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이런 사례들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남편이 아, 안 돼. 집 사면 안 돼. 과거에 몇 년 동안, 몇 년 전에 그랬잖아요. 그러나 마누라가 밀어붙입니다. 우린 집을 사야 돼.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집을 못 산 사람들이 이제 못 사잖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저는 전문기술, 전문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전문기술과 전문기술은, 전문성은 어떻게 해서 탄생을 합니까? 뭐 기술을 배워야 되는 것도 있죠. 네, 그리고 학습. 그 다음에 뭡니까? 시행착오. 여기서는 뭐 투자에 대한 전문성도 있을 거고 전문기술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사업. 예. 기술도 다 사업이잖아요. 사업. 아니면은 뭐, 뭐 장사. 이런 것도 다 기술입니다. 맞죠? 여기서는 무엇입니까? 학습과 시행착오 계속 반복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 경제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대리운전이라든가 뭐 택배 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사, 돈을 모아가지고 사업을 하게 되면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제가 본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왜 플랫폼 종사자들은 가장 열악하죠? 임금이 가장 작고 소득세가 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부자가 된 사람들과 끊임없이 일을 하면서 배우게 되는 거죠. 얘기를 계속 듣게 되고 인간관계 한 방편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택배 종사자들이 돈을 벌어서 장사를 하는, 장사를 하게 되면은 거의 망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만 수 뭐 도시들이라는 거, 도시 안에서 지역들을 다 돌아다닙니다. 다 돌아다니고 어떤 가게는 배달이 많이 들어와요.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어떤 가게는 주문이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자기가 느끼는 거죠. 아, 어디서 어떻게 장사를 해야지 돈이 잘 되는가, 돈이 불어나는가, 장사가 잘 되는가를 계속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부자 아빠가 되는 길은 로버트 기요사키가 말하는 뭐 투자, 일방적인 어떤 투자에 대한 돈이 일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화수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화수분이라고 하잖아요. 예, 화수분이 무엇입니까? 돈이 끊임없이 나오는 그 단지입니다. 그냥 이게 마법의 단지예요. 뭐 뚜껑을 열어서 안에 돈을 꺼냅니다. 다시 뚜껑을 닫으니까 다시 뚜껑을 열어 또 다시 돈, 돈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이 환상입니다. 환상. 이런 경우가 없어요. 환상.
저는 이 모든 것을 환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부지런한 근면성실, 그리고 인간관계가 중요하죠. 인간관계 어떤 사람들을 만나느냐. 그리고 배우자, 특히 마누라를 어떤 마누라를 네, 배우자로 내가 선택을 하느냐. 그리고 전문기술, 전문성이라는 끊임없는 학습과 시행착오가 따라줬을 때 이 박자들이 어느 한 부분으로 있어서 만났을 때 내가 부자가 되는 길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현실성이다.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열심히 산다고 믿, 믿습니다. 그러면서 일 끝나면 어떻게 합니까? 친구들 만나갖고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아, 나는 열심히 살았어. 오늘도 수고했어. 이러면서 친구들하고 또 소주 한잔 하면서 썬데이 서울 같은 얘기, 저급한 얘기, 이런 얘기들 나누면서 그날 하루를 마감을 합니다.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어보면 다 그래요. 다 나는 잘 열심히 산다 그래. 열심히 일을 한다 그러고. 그러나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몇 퍼센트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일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논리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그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쉽게 포기하고 쉽게 낙오를 하고, 예, 도전을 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은 자신은 열심히 산다고 믿고 있고, 그러면서 뭐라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부자가 되지 않은 원인들을 남 탓을 합니다. 사회 탓을 하고 부모 탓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열심히 사람들은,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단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그 목표가 이루어진 것들을 정말 열심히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들은 저는 단 일 퍼센트밖에 못 봤다. 그렇게 보고 있고, 또 로버트 기요사키가 어제 기사, 오늘 기사를 보니까 지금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저자 비트코인 싸게 살 기회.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은 사람 중에 저는 부자가 된 사람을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젊은이들한테 너무나 많은 환상만 심어준 겁니다. 허황땡, 허영만 심어주고. 자, 그래서 저는 이것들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부자가 되는 길은 이렇게 투자 가치밖에 없는 비트코인, 내재 가치가 전혀 없죠. 네, 그리고 이런 자산들은 정말 위험한 게 무엇이냐면은 화폐 가치와 연동되지 않는, 인플레와 연동되지 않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데 이런 사람들이 또 이런 주장을 하게 나, 나서는 거죠. 비트코인 싸게 살 기회다. 정말 이 저는 이, 이 이런 논리를 볼 때마다 이 젊은이들이 이런 데 빠져서는 안 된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 열심히 일을 하고.
무너진 환상, 인플레 헤지, 뉴골드 증명 못한 비트코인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환상이에요, 환상. 화수분이라고 했죠, 화수분. 뚜껑만 열면 돈이 샘솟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런 화수분들이 정말 젊은이들을 <coughs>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이런 잘못된 환상만 키워줘서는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자가 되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근면성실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요. 부지런해야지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인간관계도 부지런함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좋은 사람과의 인간관계, 부지런함이 없다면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마누라도 마찬가지예요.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들이 좋은 마누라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내가 귀찮아 이러면은 여자를 꼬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부지런해야지 그 여자를 꼬시, 꼬시고 이 여자를 내 배우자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누가 능력 있는 이런 어 아주 뭐 지금은 별 볼 일 없는 마누라라 하더라도 별 볼 일 없는 여자라 하더라도 아, 이 여자가 나중에 어떻게 크게 어 집안을 일으켜 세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마누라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부지런해야 된다. 그 부지런함을 마누라한테 각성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전문기술, 전문성 이런 것들은 꾸준한 학습과 꾸준한 지속적인 시행착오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부지런하지 않고 근면성실하지 않으면 금방 포기합니다. 금방 낙오하고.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부지런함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근면성실한다, 근면성실해야 되는 이런 기본적인 자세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헛된 네, 뭐 억만장자 시크릿 뭐 한 번쯤은 뭐 시간 날 때 읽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백만장자 시크릿 뭐 이런 거, 부의 추월차선 뭐 여러 가지 책들이 많죠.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그런데 이런 책들을 절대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